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 유튜브 엘레딩고입니다. 네, 오늘 할 것은 네, 네가 있어서 네가 있어 라는 곡인데요. 네, 어, 딱 봐도 제목부터 봐도 딱 느낌이 오죠. 그냥 어, 너와 나의 뭐 꽁냥꽁냥 꽁냥꽁냥은 아니죠. 뭐 노래 분위기가 꽁냥꽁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너와 나의 뭐 그런 사랑을 담은 뭐 그런 이야기 같죠. 네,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옆에 움직이는 것은 내일의 너한테, 아니 너한테는 나, 너에게 줄게. 네가 있어 행복해. 그 이상 필요 없어. 아, 아, 아가 중요해요. 아, <laughs> 어제보다 좀 더 앞으로 가는 내 마음. 네가 좋아. 영원히 이어질 거야. 만나서 서로 기적을 일으켜. 야, 야, 또 오타. 네. 오타, 오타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뭔가 또 오타인 느낌? 뭐지 이 느낌은? 느꼈다면 꼭 전해. 나의 두 손으로. 너의 사랑을 기다릴 순 없어. 아, 또 이 부분 나왔네. 아, 아, 언젠가 내가 말했던 말이 전해져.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아. 작고 작은 순간마다 느껴. 무엇이든 서투른 사람이어도 너를 위해 행복을 줄게. 내 옆에 있는 것은 내일의 너에게 줄게. 네가 있어 행복해. 다시 반복되죠. 그 이상 필요 없어. 아, 어제보다 좀 더 앞으로 가는 내 마음. 네가 좋아. 영원히 이어질 거야. 눈, 눈부시게 빛나는 너의 얼굴, 너의 웃는 얼굴. 몇 번이고 꼭 지켜보지, 지켜보고, 아, 이어지는구나. 몇 번이고 꼭 지켜보고 지키면서 여기까지 왔어. 아, 잃어버린 마지막 피스. 네, 조각이라는 뜻의 영어입니다. 네. 멀리서 보면, 멀리서 보면 내가 가까이 빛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.
거짓말도 했었던, 했었던 때도 있었지만, 그치만 마음은 모든 걸 알고 있어. 그 사람이 나와 함께 뛰면서 지친데도 내가 있고 네가 있어서 네가 있어. 그 이상 필요 없어. 아, 혼자가 아니면 함께 서로를 의지할 수 있어. 자, 언제까지나 너를 보며 사랑할 거야. 네가 숨겨온 마음도 또 흘린 눈물도 멈추지 않는 비처럼 오늘도 변하지 않아. 예, 얘는 왜, <laughs> 예? 그 얘인가 힙합? 자, 내 옆에 움직이는 것은 내일, 내일의 너, 너에게 줄게. 네가 있어 행복해. 그 이상 필요 없어. 아, 어제보다 좀 더 앞으로 가는 내 마음. 네가 좋아. 영원히 이어질 거야. 그 사람이 나와 함께 뛰면서 지친데도 내가 있고 네가 있어. 그 이상 필요 없어. 아, 혼자가 아니면 함께 서로 의지, 서로 의지할 수 있어. 언제까지나 너를 보며 사랑할게. 아, 거야구나. 아. 자, 오늘 어쨌든 이렇게 네가 있어라는, 네, 뭐 그런 곡이고요. 보면은 어 그냥 네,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그냥 네가 있어가지고 뭐 사실은 뭐 고맙다고 그런 얘기인데, 그런 얘기를 네, 뭐, 뭐 그냥 돌려서 쓰면서 가사를 보면은 네, 뭐 그런 좀 너와 나의 그냥 이야기 같은 얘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위에 링크가 있는데 어, 이 링크는 네, 니코니코 동화 니코동으로 연결되는 네, 네, 곡 예, 링크인데요. 네, 이게 원곡입니다. 사실은 원곡 링크를 네, 따로 안 달아드릴 거예요. 그래서 혹시나 원곡을 들어보시고 싶으신 분은 네, 네가 있어를 네, 이 링크로 들어가가지고 네, 네, 들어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링크는 네, 웬만하면 유튜브만 링크를 달 예정이라서 그런 거기 때문에 네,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어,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면은 그냥 어, 바뀐 부분도 있죠. 뭐 예를 들자면은 뭐 이 피스 부분은 뭐 살려내, 영어는 웬만하면 안 바꾸기 때문에 예, 이 부분은 살려냈고요. 뭐 거짓말도 했었던 때도 있었지만 뭐 이런 부분이나 뭐 음, 뭐 예를 들자면 서로 의지할 수 있어. 혼자가 아니면 함께 서로 의지할 수 있어. 이 부분도 상당히 많이 바꿨습니다. 네, 바꾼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네, 원곡이랑 좀 그 의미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네, 그 점 네, 참고하셔가지고 네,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네가 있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그 전에 마지막으로 노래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쩔 수 없이 네, 그 원곡자 노래가 네, 잘 없어가지고 네, 어쩔 수 없이 네, 엠알 버전으로 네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엠알도 뭐 대충 뭐 리듬을 알 수 있으니까 뭐 네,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네, 한번 들어보시죠. 네, 원곡을 한번 네, 가사로 들어보시고 싶으신 분은 네, 따로 네, 검색하시거나 뭐 원곡을 진짜 들어보시고 싶으신 분은 뭐 이 링크에 들어가시면은 네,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네가 있어라는 네, 곡이었는데요. 뭐, 네, 한 번쯤 네, 나 말고 한번 너를 생각해보는 네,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자, 듣고 싶은 노래는 네, 영상 댓글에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럼 여기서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